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오늘의 김종덕의 사상체질 이야기입니다. 그 백 년 전에 스페인 독감이 유행했는데요. 그 당시 우리나라 상황들을 날짜별로 조목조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천구백십구 년도 십이월 십구일 날 기사 내용입니다. 경성에 드디어 각 학교가 휴업하기 시작했다. 왜? 학생들이 스페인 독감에 걸려서 학교 못 나오니까. 또 다른 학생들도 힘들어하니까. 자, 먼저 그 경과를 보면요. 천구백십구 년도 들어와서 그 십일월 말경에 개성, 서울, 용산 이렇게 퍼져나갑니다. 그랬다가 원산, 군산 뭐 해서 사망하고 신의주 이렇게 사망자들이 나오고요. 그 와중에서 경성에서 많은 사람이 사망합니다. 그러니까 자, 오 일간에 삼백 명이나 사망하고 또 그 다음날 하루 동안에 팔십 명씩이나 사망하고 하니까 그 학생들을 학교 보낼 수 있겠습니까? 학교 학생들도 마-, 많이 결석을 하고 하니까 휴업을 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잘하는 겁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그 많은 학생이 모였기 때문에 그걸 차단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그 휴업했던 기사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은요. 분해, 분해는 이제 경성분해니까 서울 시내를 말합니다. 사대문 안에 있는 경성분해에 있는 각 학교가 임시로 휴업을 했다. 영원히 휴업한 게 아니라 임시로 휴업을 했다. 악성 감기, 악성인데 이제 생략을 한 거죠. 악성 감기 때문에, 악감, 악성 감기 때문에 그 십구 일부터 시작해서 이십삼 일까지 휴업해. 그러니까 며칠 아니네요. 뭐, <laughs> 뭐, 한 달 휴업하고 뭐 지금부터 이 주간씩 할 텐데, 그러자 일단은 며칠밖에 안 했네, 휴업을. 분해, 경성분해 각 학교가 임시 휴업을 했다. 악감 때문에 십구 일부터 시작해서 이십삼 일이니까 한 오 일간 휴업을 했네요. 경성시내 유행, 유행성인데 이게 이응이 빠졌네. 죄송합니다. 예. 유행성 감모는 더욱더욱 참고를 해서 시내 각 학교에까지 음습함으로써, 음습함으로 이제, 이제 초등학교는 모여서 공부를 하잖아요. 물론 이제 중고등학교도 다 그렇습니다만, 그냥 이제 전파가 더 잘 될 수 있으니까 차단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시내 보통학교와 소학교는 금일 구 일부터, 아, 이것도 금일 십구, 아, 금, 이제 오, 금일 십구 일부터, 십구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임시 휴학을 하였다가 형편을 보아서 다시 공부를 계속할 예정이나 연말도 다 되었으므로 그냥 그대로 눌러서 방학이 될는지도 모르겠다. 그냥 이어서 그냥 방학까지 하자. 뭐 이게 정답이죠, 사실은.
경성 시내에 내지인 측, 그러니까 일본인이 다니는 그, 그 각 여학교에서도 그 금일부터 전부 그 연종, 연종 연말까지 휴학하고 다 이제 휴학을 했다는 얘기죠. 거기도. 선린 상업학교는 그 명일, 그러니까 내일 이십 일부터 휴학한다더라. 예. 선린 상업학교는 그 되게 그 역사 유래가 되게 깊은 겁니다. 이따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 선린 인터넷 고등학교로 나오는데 현재는 이름을 바꿨는데 되게 오래됐어요. 그 대한제국 때 이미 명동에서 그 쉽게 말하면 이제 상업학교를 세웁니다. 이 당시에. 그래서 이제 농상학교로 규명을 하고 그 수원 농립학교, 뭐 공과대학, 상과대학 이렇게 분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로서는 그 대한제국 때 생겼으니까 되게 오래된 거죠. 그랬다가 지금의 이제 용산구 청파도로 옮깁니다. 천구백십삼 년대. 그러니까 지금 기사는 천구백십구 년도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서 발생이 됐다는 얘기죠. 여기서 발생이 돼서 휴업을 했다는 얘기가 됩니다. 지금 이제 숙대 근처죠, 여기가. 역사 오래된 역사. 그래서 여기 지금 이제 숙대 근처인 그 여기 어디냐면 숙대 입구역 바로 옆에 여기 선린 지금 현위치 여기가 이제 예전 그 일단 이제 백 년 전에 옮긴 자리입니다. 여기 이제 휴교를 했다. 이런 지금 어, 뭐 내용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제 십이월 십구일 날 기사 내용으로는 경성의 학교까지 다 전파가 돼서 휴업을 할 수밖에 없었다. 왜냐하면 이제 용산에서 발생이 되고 서울로 이렇게 전파가 돼서 결국 그렇게 되지 않았나라고 봅니다. 그, 그리고 뭐 며칠간 휴업을 했고 또 이어서 그냥 겨울방학으로 이어졌다. 이럴지도 모른다. 이런 기사 내용하고요. 이런 내용에서는 집단 감염을 우려했다. 이건 매우 잘한 겁니다. 휴업부터 시키는 거나. 그러니까 지금도 다중시설, 다중시설, 많은 사람이 그 모이는데 애는 그래서 차단부터 하잖아요. 이런 건 매우 잘하는 겁니다. 예, 그걸 인지하고 그다음에 그리고 이런 과정들은 천구백십팔 년도에도 많은 사람이 사망했기 때문에 그때도 휴업을 많이 하거든요. 예, 그런 전례가 있기 때문에 이 당시에도 그대로 실행하지 않았나라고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십이월 십구일에 대한 기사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